참개구리에게 오늘 사마귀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사마귀 먹이. 야, 오늘 너의 점심이다. 보이냐? 들어가자. 들어갔습니다. 이거 오늘 발견해야 되는데요. 음. 가까이서 보니까 크네요 또. 어, 봤어요. 어? 이야, 한 영 점 일 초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 입에 꿀꺽. 오, 어디 있죠? 방금까지 여기 있던 사마귀? 한 입에 그냥 넣어버렸어요. 역시 대단합니다. 참개구리. 거대 참개구리. 우와. 소에서 소화시켜야죠, 소화. 큰 걸 먹었는데 며칠은 굶어도 될 것 같아요. 아, 저기 있는 작은 녀석은 와, 대단합니다.